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하타케 카카시가 나루토를 만나기 이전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카시야말로 어린 시절부터 주변 인물들이 모두 죽는 비극을 겪고 정말 많은 방황을 거쳐 성장한 케이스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그 방황의 과정에 대한 설명한 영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카카시의 비극에 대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짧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린 시절 카카시의 아버지인 하타케 사쿠모가 마을의 중상모략으로 인해 자살한 사건으로 카카시는 동료애보단 임무를 우선시하는 삐뚤어진 소신을 가졌었으나 동료인 우치하 오비토의 희생으로 동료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비토가 죽은 뒤 얼마 있지 않아 또 다른 동료인 린이 자신의 손에 생을 마감하게 되고 그 트라우마로 괴로워하는 카카시를 걱정한 그의 스승인 미나토는 사 대 호카게로 취임하자마자 카카시를 호카게 직속 암부로 배정시켜 자신의 휘하로 두었습니다. 그런데 암부가 된 카카시는 점점 냉혈한이 되어가고 있었고 미나토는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다 깨달아 카카시를 암부의 임무에서 분리시키고 임신한 자신의 부인인 쿠시나를 호위하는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쿠시나가 출산하는 날 가면을 쓴 남자로 인해 미나토와 쿠시나는 죽게 되었고 그로 인해 카카시는 자신과 팀을 이룬 모든 동료들이 죽어 그의 마음속은 더욱더 어둠으로 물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을 비집고 들어온 한 악인이 있었는데 그는 바로 시무라 단조였습니다. 단조는 카카시를 자신의 휘하로 두기 위해 미나토의 죽음으로 침울해져 있는 카카시에게 접근해 그의 동료인 린과 오비토 그리고 미나토가 죽은 이유는 삼 대 호카게 사루토비 히루젠의 물러터진 방침 때문이고 그만 아니었으면 그들은 죽지 않아도 됐을 것이라며 카카시를 흔든 후 자신의 밑에서 일할 것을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카카시는 당시 동료들의 죽음으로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해 단조의 권유를 받아들이고 그의 휘하로 들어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카카시는 뿌리에서 목둔을 사용하는 소년을 발견하게 되었고 초대 호카게의 전유물이라 할 수 있는 목둔술사의 존재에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카시는 몰래 호카게의 서재에 침입해 목둔에 대한 정보를 찾아왔고 그 장면을 사루토비 히루젠에게 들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히루젠은 너그러이 카카시를 용서하고 오히려 과거 하시라마의 세포를 이용해 목둔술사를 양성하려는 실험이 있었다는 사실과 그 실험의 희생자가 많아 금슬로서 봉인되었으나 어린아이를 유기하고 계속 몰래 실험을 하는 존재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목둔술사가 있었다면 미나토의 희생은 없었을 것이라며 안타까워했습니다. 히루젠을 통해 그 말을 들은 카카시는 단조가 이 실험과 관련이 있고 목둔술사의 존재를 숨겼다는 사실과 히루젠과 자신과의 관계를 이간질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단조가 호카게 암살 사건을 계획했을 때 카카시는 단조를 배신하기로 결정했고 그 정보를 히루젠에게 알려주어 호카게 암살 사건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히루젠의 권유로 카카시는 다시 호카게 직속 암부로 배정되었습니다.
오로치마루가 마을을 탈주하고 삼 년 뒤 나뭇잎 마을에선 그의 비밀 실험실을 발견했고 카카시는 그 실험실을 조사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그런데 카카시는 임무 도중 우연히 그곳에서 키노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키노에 또한 단조의 명령으로 인해 실험실을 조사하는 임무를 받았었고 그렇게 카카시와 키노에는 함께 공동 임무를 수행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사실 키노에는 단조로부터 카카시의 사륜안을 회수하는 비밀 임무를 부여받았었고 그 임무를 이행하기 위해 카카시가 방심한 틈을 타 카카시를 기습했습니다. 카카시는 유리에 비친 키노에가 자신을 공격하는 것을 보고 바로 대응했고 그렇게 카카시와 키노에는 전투를 펼쳤습니다. 카카시는 같은 마을의 일원과 싸우기 싫어 키노에를 설득했으나 키노에는 동료를 죽이는 카카시가 그런 말을 하냐 도발했고 린의 죽음을 추궁하자 결국 카카시는 뇌절을 이용해 키노에를 제압했습니다. 카카시가 키노에를 제압하고 포박하자 갑자기 오로치마루의 실험체로 추정되는 뱀이 나타나 그들을 공격했고 포박된 키노에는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카카시는 적이지만 키노에를 구하는 선택을 했고 구하자마자 그의 포박을 풀어줬습니다. 그때 뱀의 체액으로 이루어진 독가스가 살포되었고 독가스를 마신 카카시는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도 키노에는 쓰러진 카카시를 업고 안전한 곳으로 빠져나왔지만 그는 쓰러진 카카시를 보고 단조가 내린 임무를 떠올렸습니다. 그러나 키노에는 카카시로 인해 아군을 죽이라는 임무에 의문을 품게 되었고 결국 임무를 포기하고 카카시의 사륜안을 회수하지 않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짜로 된 사륜안을 단조에게 바치고 키노에라는 이름을 부정했습니다. 그러나 단조는 얄팍한 잔재주를 펼친 키노에를 괘씸히 여겼고 자신에게 반항하는 그를 더욱 강한 주인으로 속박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카카시는 미리 임무에서 있었던 사건을 히루젠에게 보고한 상태였고 카카시가 홀로 뿌리의 영역에 침입해 키노에를 구출했습니다. 그리고 단조와 뿌리의 암부들에게 고립될 때 히루젠이 나타나 그들을 구해주었고 목둔술사는 나뭇잎 마을의 수건이라는 명분으로 키노에를 단조에게서 해방시킨 후 호카게 직속 암부로 편입시켜 카카시가 속한 로반에 합류시켰습니다. 그렇게 훗날 야마토라 불리는 목둔술사는 키노에라는 codename을 버리고 텐조라는 이름을 사용하게 되었고 카카시에게 평생 갚지 못할 정도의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카카시가 소년의 틀을 벗어나 청년이 되었을 즈음에 카카시가 지휘하는 암부팀에 매우 어린 소년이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바로 우치하 일족의 불세출의 천재 우치하 이타치였습니다. 당시 동료 암부들은 어린 이타치가 암부로 배속된 것에 불만을 표출했으나 카카시는 그들을 중재하고 직접 이타치와 이 인 일 조로 임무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카카시는 이타치의 우수함을 몸소 느끼게 되었고 자신의 곁에도 더욱더 많은 임무를 수행해왔습니다. 그러나 이타치가 암부가 된 지 이 년이 됐을 때 이타치는 호카게 직속 암부에서 단조의 휘하로 들어가게 되었고 얼마 있지 않아 자신의 일족을 모두 말살시킨 후 탈주 닌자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사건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마을과 우치하 일족 간의 정치적 문제로 인해 발생된 사건이었으나 진실을 모르는 카카시는 자신의 부하였던 이타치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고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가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또다시 카카시는 동료로 인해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카카시가 암부 생활을 한 지 십 년이 되었으나 그는 여전히 과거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마음속의 어둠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카카시를 지켜보는 동기들의 마음은 더욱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가이와 아스마, 쿠레나이는 히루젠에게 직접 찾아가 카카시를 암부에서 해방시켜달라 간청했고, 암부에서 닌자의 어둠을 계속 보던 카카시가 미래의 닌자들을 지도하면 희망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해 카카시에게 담당 상급 닌자의 임무를 맡겨달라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히루젠은 자신의 곁에 카카시를 둔다면 어둠이 걷히는 게 아닌 오히려 더욱 짙어진다 판단해 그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카카시에게 암부의 자격을 해임시키고 담당 상급 닌자가 되는 새로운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카카시는 하급 닌자를 담당하는 선생이 되었으나 그럼에도 그의 마음속의 어둠은 여전했습니다. 카카시는 그 누구보다 과거 동료애와 팀워크를 무시했었던 자신을 후회해왔습니다. 그래서 아카데미를 졸업한 학생들에게 방울뺏기를 할 때에도 팀워크를 강조했습니다. 처음 카카시가 미나토반에 합류하고 방울뺏기 할 때 그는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 오비토와 린을 미끼로 사용하고 홀로 미나토에게 덤볐었습니다. 그런데 카카시가 맡으려는 아이들은 모두 과거의 자신처럼 팀워크를 무시하고 룰을 지키기 위해 동료애를 저버리기까지 해 그 아이들을 모두 불합격시켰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도 계속 합격자가 나오지 않아 카카시는 자신의 방식이 틀린 것이 아닌가 고민하게 되었고, 그래서 그의 마음속 어둠이 걷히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때 마침 카카시에게 불합격당한 아이들이 나타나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고 오히려 자신들이 잘못한 것을 깨달을 수 있게 해준 점에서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카카시의 마음속 어둠에 한 줄기 빛이 스며들었고 얼마 있지 않아 그의 마음속 어둠을 완전히 걷어낼 새로운 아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훗날 카카시의 인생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그들은 바로 나루토, 사스케, 사쿠라였습니다. 이들 중 특히 사스케와 나루토는 카카시와 매우 밀접한 관계를 할 수 있습니다. 나루토는 카카시의 스승인 미나토의 아들이고, 사스케는 한때 자신의 부하였던 이타치의 동생이면서 유일하게 카카시가 사용하는 사륜안을 개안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카카시의 심사 기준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첫인상은 매우 안 좋았습니다. 처음 나루토가 장난쳤을 때 자신을 지키려고 변명하는 사쿠라와 나머지 두 명을 동료로조차 여기지 않는 사스케의 모습은 가히 최악이었습니다. 그래도 카카시는 마지막 기회로 동료를 버리고 자신의 배만 채우는 임무를 부여하고 그들을 지켜보았는데, 이전 다른 아이들과는 달리 자신의 명령을 무시하고 동료를 챙기는 사스케와 사쿠라의 모습을 보고 이들이야말로 자신과 함께할 새로운 동료라 여기고 나루토와 사스케, 사쿠라를 그 자리에서 모두 합격시켰고, 훗날 전설로 남을 카카시 제칠 반의 여정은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